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토지는 주택도 건축할 수 있고 투자용으로도 적합한 토지입니다. 시내에다 주택을 건축하시려 계획하시고 계시는 분들께 소개를 드립니다. 밭의 모양과 구름의 모습이 예쁩니다. 이 토지는 향을 좋게 건축할 수 있는 토지로서 초등학교, 중학교가 도보로 약 10분 거리, 하나로마트, 스타벅스, 예천이지구가 도보 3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 각종 편의시설들을 누릴 수 있습니다. 또한 시내에 있는 토지로서 병원, 의원도 가까이 있습니다. 동사무소도 도보 3, 4분 거리에 있어 이용하시기 편리합니다. 토지의 용도와 지목이 자연녹지 전으로 주택용, 투자용 외 다용도로 이용 가능합니다. 토지의 면적은 295평 975제곱미터입니다. 평당가와 가격은 상세 설명란에 기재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영상을 보시며 궁금하신 사항은 010-7553-6586으로 전화주세요.